안녕하십니까. 2016년도 처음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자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실 바랍니다. 1월 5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스티븐 보즈워스 전 주한미국 대사의 별세에 깊은 조의와 애도의 뜻을 표명하며 가족분들에게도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고인은 1997년부터 2001년까지 주한미국 대사를, 2009년부터 2011년까지는 대북 특사를, 그리고 2013년부터는 존스 홉킨스 국제관계대학 산하 한미연구소 소장을 역임하였습니다. 우리 정부는 고인께서 재임 기간 동안 한미동맹의 발전과 북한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많은 노력과 기여를 해주신 점을 높게 평가하는 바입니다. 우리 정부는 고인이 한미관계 발전에 크게 기여한 점을 감안하여 외교부 장관 명의 조전을 발송하는 등 고인의 명복을 빌고 한미관계 발전에 기여한 공로를 기리며 유가족을 위로하는 조치를 취할 예정입니다. 이상입니다. 그럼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아주경제 김동욱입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두 가지 질문 드리겠습니다. 외교부가 일본 정부와 일본군 위안부 협상을 진행하면서 피해 당사자인 위안부 할머니와 사전 협의가 없었다는 보도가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사실관계 확인 좀 해주시고 외교부 입장이 있으면 들려주십시오. 그리고 두 번째는 오늘 더민당 관계자들이 와서 장관하고 면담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와서 어떤 내용을 장관이 얘기하실지도 좀 알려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부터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와 관련하여서는 무엇보다도 피해자분들의 명예와 존엄 회복, 그리고 마음의 상처 치유를 최우선의 목표와 원칙으로 삼아왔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간 정부는 피해자 그리고 피해자 단체의 의견을 수렴하고 일본 측과의 협의 과정에서 이러한 피해자 측 의견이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을 해왔습니다.
2015년에만도 외교부 차원에서 총 15차례에 걸쳐 피해자와 관련 단체와의 면담 또는 접촉 등을 통해서 피해자들의 의견을 수렴하였으며, 심지어 지방소재 위안부 관련 단체에도 담당 국장이 직접 방문하여서 협상 과정을 설명하고 피해자 측 의견을 경청한 바 있습니다. 또 위안부 지원부서인 여성가족부 측에서도 지난 3년간 위안부 문제 태스크포스를 운영해서 피해자의 단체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수시로 청취하였습니다. 정부로서는 앞으로 후속 조치 이행 과정에서도 피해자 측의 의견을 수렴하고 반영하는 노력을 계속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오늘 3시 반에 면담이 예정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간의 합의 과정에 이르는 협상 과정과 그 결과에 대해서 장관께서 소상히 설명드릴 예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또 질문 있으시면 질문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연합뉴스 이기훈입니다.
예, 예,
그 위안부 피해자 지원을 위한 재단 지금 협의가 좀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향후 좀 일정이 있다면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번 합의의 그 실천적 그 사항이라 할 수 있는 그 재단 설립과 관련해서 외교부는 국내 위안부 피해자 지원기관인 여성가족부와 이미 실무 차원의 협의를 개시하였습니다. 앞으로 조속한 시일 내에 관계부처 회의를 개최하고 이러한 절차들을 진행해서 재단 설립을 위한 그런 여러 가지 조치를 신속히 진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질문해 주시죠.
예, 한겨레 신문 이재훈입니다.
예,
질문 두 가지 드릴게요. 소녀상 철거 이전 논란이 끊이지 않는데요. 국내적으로도 그렇고 한일 간에도 그렇고 어제도 한번 외교부 당국자 입장을 낸 적이 있었는데 다시 한번 그 소녀상 철거 이전 논란과 관련해서 정부의 공식적인 견해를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일부 국내 학자들 사이, 법학자들 사이에서 논란이 있는데 이 한일 정부 간의 위안부 피해자 문제 해법 합의요. 이것의 법적 효력, 그러니까 국제법적 효력을 갖는 건지 아니면 양국 정부 차원의 신의성실의 원칙에 입각한 정치 선언인 건지 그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누차 소녀상 문제에 대해서는 입장을 공식적으로 표명한 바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한 일본 대사관 앞에 있는 소녀상은 민간에서 자발적으로 설치한 것입니다. 따라서 정부가 이래라 저래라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닙니다. 이것을 분명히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문제와 관련해서 일본 측에서 여러 언론 보도가 나오고 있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정부로서는 이번 합의의 원만한 이행을 위해서는 오해를 유발시킬 수 있는 그러한 보도라든지 언행이 더 이상은 있어서는 안 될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 질문에 대해서는 지난 12월 28일 공동 기자회견 시에 발표된 사항은 양국 정부 간 위안부 문제 협의 결과에 기초하여 도출된 해결 방안을 양측이 나누어 표명한 것입니다. 내외신 기자회견을 통해서 국제사회 앞에서 타결 내용을 발표한 것은 이를 성실히 이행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질문해 주시죠.
예, 이데일리 장영은 기자입니다. 방금 두 번째 질문이랑 좀 비슷한 질문이라서 이어서 드리는데요. 이게 어쨌든 국제법학자들 사이에서는 공동기자회견 발표 형식이라는 게 상당히 낮은 정도의 합의 형식이다라는 얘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리고 오늘 국립외교원에서 주최한 그 위안부 문제 관련 피해자 문제 관련 토론회에서도 이번 타결문이 이제 매우 낮은 수준의 합의다. 그래서 정부 간 합의로 좀 더 높은 수준으로 발전시켜 나갈 필요가 있다라는 문제 제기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뭐 정부는 좀 더 높은 수준의 합의 방식 혹은 좀 더 고위급의 뭐 합의 채널, 말하자면 정상회담이라든지 뭐 이런 후속 조치에 대해서 좀 고려하신 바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번 합의의 어떤 성격 규정 이런 것에서 학자 또는 전문가 사이에서 논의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정부 차원에서는 그 합의가 있었고 또 그 합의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린 대로 양국 정부가 나누어서 발표를 한 것이고 국제사회에 대해서 이행을 약속한 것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말씀은 재협상이라든지 후속 합의가 있을 수 없다라는 말씀이신가요?
제가 말씀드린 것 이상 언급할 것이 없습니다.
한 가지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지금 피해자들 쪽에서 시민단체 뭐랑 같이 이렇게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이제 협의를 받아들일 수 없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장관께서는 이제 공식적으로 한 번도 나서서 설득이나 뭐 설명, 해명 이런 걸 하신 적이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혹시 계획이 있으신지요?
네, 그런 피해자 측이라든지 관련 단체 여러 가지 사항에 대해서 언론 보도를 통해서 많이 듣고 있고 보고 있습니다. 장관님께서 누차 말씀하신 대로 앞으로 합의 이행 후속 조치 과정에서 이러한 여러 가지 의견을 반영해 나갈 예정입니다.
직접 만나실 계획은 없으십니까?
앞으로 여러 가지 상황을 감안해서 후속 조치를 착실히 이행해 나갈 예정입니다. 예, 질문하시죠.
네, 중앙일보 유지혜 기자입니다. 오늘 일부 언론 보도에서 여성가족부가 주관하는 위안부 백서 발간 관련 보도가 나왔는데요. 두 가지 질문입니다. 보도에는 우리 외교부가 이 위안부 백서를 국제사회에 배포하는 것에 대해서 검토해 봐야 한다라는 의견을 보인 것처럼 보도가 되고 있는데 어떤 입장이신지 확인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는 이런 위안부 백서 발간 같은 경우는 주체가 정부라고 하더라도 연구활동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번 합의와는 무관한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이에 대한 정부 입장이 뭔지 좀 확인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말씀하신 대로 이번에 여가부 가서 추진하는 그 위안부 백서는 한일 간 합의와는 무관한 사안입니다. 그래서 백서는 예정대로 출판될 것으로 알고 있고, 다만 그 백서에 어떻게 발간하고 그 발간 방안이라든지 여러 가지에 대해서는 주무부처인 그 여가부를 중심으로 관계부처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구체사항이 진행되어 봐야 아는 사안이라 하겠습니다. 지금 관계부처 간의 협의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례 브리핑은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